전홍준 원장의 건강이야기, 피의 오염과 영양결핍에 대한 병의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하는 하나통합의원 전홍준 원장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저는 최근 몇 년 사이에 그 만성 질환들, 웬만한 병은 매우 쉽게 낫는다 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고혈압, 당뇨, 비만, 또는 피부병이나 통증, 그리고 자가 면역 질환, 그리고 암과 같은 이제 그런 난치병, 만성 퇴행성 질환이 많이 있는데, 이런 병들은 병의 원인을 치료하면은 거의 쉽게 낫는단 말입니다. 그럼 병의 원인이 뭐냐? 병의 원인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피의 오염입니다. 이 세포 단위에서 보자면은 우리 세포 속에는 꼭 있어야 될 영양소와 산소가 충분히 있고, 그리고 독이 없으면은 병이 없는데, 우리가 살면서 무리한 생활 습관 때문에 피 속에 독이 생기고, 그리고 따라서 우리가 꼭 있어야 될 영양소와 산소가 부족하면 그게 병이 생긴단 말입니다. 그 병이 겉모습으로 고혈압이든가 당뇨인가 무슨 피부병인가 또는 위장질환이라든가 간이나 신장질환, 암, 그 겉모습은 뭐가 되더라도 그 근본 원인은 피 속에 독이 쌓이고 꼭 있어야 되는 영양소와 산소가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독과 결핍이 병이란 말입니다. 근데 그 원인은 해결하지 않은 채 병의 결과만, 즉 증세만 해결하려고 하니까 잘 낫지 않는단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맑은 냇물이 흘러가게 되면요, 거기는 파리나 모기나 어떤 벌레나 세균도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물이 오염돼서 부패해서 막히게 되면 그 부패한 물이 원인이 돼서 그 결과로 파리나 모기나 이런 벌레 저런 벌레 여러 가지 세균이 생긴단 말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파리약, 모기약을 뿌릴 수가 있고 항생제를 쓸 수가 있어요. 그럼 문제가 해결되느냐? 물이 부패해 있는 동안에는 그때뿐이에요. 계속 다시 나타난단 말입니다. 똑같이 우리의 피가 이렇게 맑아서 잘 흘러가게 되면 어떤 병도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과로나 스트레스나 잘못된 음식 습관, 그 생활 습관이 잘못돼서 피 속에 오염된 물질이 쌓이게 되고, 그럼 이 차적으로 좋은 영양소나 산소가 부족하게 되면은 병이 생기는데, 그 병이 고혈압이나 당뇨나 또는 뭐 피부병이냐 통증이냐 암이냐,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피가 오염돼서 흘러가지 못하는 게 병이란 말입니다. 우리 서울대학병원에 전에 교수가 있었던 유태호 교수도 이제 그 이 책에서 보면은 당신이 몇십 년 동안 서울대학병원에서 많은 만성 환자들에게 그 약물을 쓰고 치료를 했는데 질병 완치가 안 된단 말입니다. 왜 완치가 안 되는가 봤더니 병의 원인을 치료한 게 아니라 병의 결과, 증세만 치료하기 때문에 안 된다. 그래서 이분 말씀이 평생 약을 먹겠는가, 내 몸을 바꿔서 질병을 완치하겠는가. 이제 그분이 고혈압을요, 삼 개월이면 약 없이 완치할 수 있다, 이런 책도 냈습니다. 이제 미국의 하버드 대학의 허버트 벤슨이라는 이분도 약 없이 고혈압 이겨내기. 또 많은 분들이 뭐 고혈압 약을 버리고 밥을 바꿔라 뭐 이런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저희 병원에 온 고혈압 환자들의 경우는요, 한 달 안에 거의 다 약이 필요 없었습니다. 그것은 이제 제 의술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고혈압의 원인을 치료한단 말입니다. 고혈압은 왜 생기느냐? 고혈압은 피가 이렇게 맑고 혈관이 깨끗해서 피가 잘 흘러가면은 뭐 때문에 심장의 압력을 높이겠습니까? 내가 무리하게 살아서 과로하고 스트레스, 특히 잘못된 음식, 음, 밀가루라든가 흰설탕, 우유 제품, 지나친 동물성 음식, 이제 술, 담배, 커피 같은 향신료 이런 것들을 지나치게 많이 먹게 되면은 피 속에 이제 피 찌꺼기가 쌓이게 돼. 이게 이제 혈관 통로를 좁게 만들어. 피는 뻑뻑하고 혈관은 좁아. 그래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이 악조건에서 피를 보내려니까 어쩔 수 없이 심장의 압력을 높인단 말입니다. 이게 혈압이 높은 게 잘못된 게 아니라 혈압이 높은 것은 이 악조건 속에서도 전신의 피를 돌려고, 돌리려고 이제 애를 쓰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원인은 해결하지 않고 이 피 오염을 해결하지 않고 압력만 낮추는 약을 쓰기 때문에 해결이 되지 않는단 말입니다. 우리가 썩은 물이 흘러가는데 썩은 물은 놔두고 거기서 생긴 파리약을 뿌리는 것과 같이 그건 근본적인 해결책이 안 돼요. 병은 아주 쉽게 낫는단 말입니다. 어떻게 해요? 썩은 물을 품어서 맑은 물로 흘러가게 되면은 파리, 모기, 어떤 벌레나 세균도 생기지 않습니다. 부패한 피를 깨끗하게 해서 맑은 피로 흘러가게 되면은 혈압이나 당뇨나 비만이나 만성 피부병이라든가 통증이라든가 여러 가지 자가 면역증, 심지어는 암도 술, 항암제, 방사선을 치료하지 않고 깨끗하게 낫는 걸 지금 많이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 고혈압, 당뇨, 뭐 이와 같은 대사 장애는 거의 한 달 내에 만성적인 피부 질환이라든가 통증이라든가 이런 경우들도 근본 원인은 피의 오염에 있단 말입니다. 최근에요, 그 췌장암 환자가 뭐 한국에 뭐 제일 가는 병원이라 할 수 있는 데서 예, 여명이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된다 하는, 하는 분이, 그분은 지금 거의 한 삼 개월 만에 암 크기가 이제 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어떤 치료를 했느냐 하면요, 암은 한마디로 말하면 피부 오염에 따른 이제 산소 부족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암 덩어리, 그게 병이 아니라 암은 내 피 속에 혈액이 오염되고 꼭 있어야 될 산소와 영양소가 부족하고 면역 체계가 붕괴된 게 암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악조건 속에서 암세포를 계속 생성해내고 있는데, 그 내 안에 있는 암을 생성하고 있는 생물학적 과정, 그게 암이고, 겉으로 엠알아이나 씨티상에서 보이는 그 종양 덩어리, 그건 암의 결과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그걸 수술이나 항암이나 방사선을 치료할 수 있어요. 난 그걸 뭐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왜 그걸 계속 암이 생기느냐 하면은 암을 만들어내는 내 안에 근본 바탕, 그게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잡초가 있는데 잡초가 보기 싫어. 그럼 우리를 잡초를 베어버리거나 불로 태울 수 있어요. 그럼 해결됩니까? 뿌리가 있는 동안에는 계속 잡초가 다시 나타난단 말입니다. 암을 만들어내는 내 안에 생물학적 메커니즘이 작동하고 있는 동안에는 계속 암세포를 만들어낸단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결되겠습니까? 암을 만들어내는 내 안에 있는 면역 체계, 생물학적인 암 생성, 음, 그 작동 메커니즘을 그 꺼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그게 어떻게 하느냐? 아니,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암은 결과적으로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산소 부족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미국의 엠아이티의 닥터 프란시스라고 하는 분이 암 다시는 결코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 이런 책을 썼는데, 이제 이 책을 저희가 지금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분 자신이 정말 죽을 병에 걸렸는데 약물로 치료가 안 돼요. 그래, 자기 자신이 치료됐어요. 자기 형이 임파선암으로 수술하고 항암제 방사선을 계속 하는데도 늘 자꾸 재발하고 재발하고 그래서 의사들이 거의 절망적인 상태로 됐는데, 이 닥터 프란시스의 방법으로 해서 암이 깨끗하게 낫고 미국의 평균 수명보다도 십 년이나 더 오래 살게 한 히스토리가 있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암을 만들어내는 산소 부족을 유발하는 내 안에 있는 생물학적 메커니즘. 그러니까 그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식생활 습관과 환경과 여러 가지 생활 습관을 산소를 많이 투입할 수 있는 그런 습관으로 바꾸는 거예요. 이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그 아까 그 췌장암 환자가 이 접지된 그 매트 위에서 잡니다. 그리고 피부 호흡을 하는, 즉 산소를 유입하는 그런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피부를. 그 다음에 커피 관장을 해요. 커피 관장을, 커피 관장을 통해서 우리 몸속에 있는 독성이 담즙을 통해서 담관으로 배출되는, 그 다음에 생야채즙을 마시는 방법입니다. 우리 독일 의사, 이제 막스 거슨이라는 의사가요, 하루에 생야채즙을 열 잔 이상 먹어라. 커피 관장을 사 회 이상 하라. 어, 구운 마늘을 먹어라. 그리고 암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라. 그리고 도전적인 삶의 목표를 향해 나가라. 이런 방법을 통해서 암이 쉽게 나았습니다. 독일의 수술 항암제 방사선으로 치료해야 된다는 의사들로부터 시기 질투를 받아가지고 미국으로 망명을 했는데, 미국에 가서 또 치료가 잘 돼요. 미국 의사들 또 미움을 받았어요. 도, 멕시코로 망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무 치료에서 제가 보기에 제일 뛰어난 방법은 생야채와 과일을 많이 먹는 것입니다. 그게 몸에 산소를 만들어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아까 그 췌장암 환자는 그 접지된 매트, 땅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접지된 매트 위에서 누워서 피부 호흡을 하고 커피 관장을 해서 독을 빼고, 이 생야채즙을 가루로 만들어서 물에라도 타서 먹으라. 요즘 저는 그렇게 권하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생야채즙을 많이 먹게 하도록 합니다. 왜 그러면 나았느냐 하면요. 자, 보세요. 이 야생동물에게는 병이 없다고 그러는, 야생동물에는 고혈압이나 당뇨나 비만이나 또는 암이나 중풍에 걸려서 쩔룩거리고 다니거나 그런 게 없어요. 이 자연계에서 병은 사람한테, 그리고 사람이 기르는 짐승한테만 있는데, 야생동물은요, 낮에 햇볕을 쪼이고 놀아요. 밤에는 우리 초저녁에 산에 가보십시오. 조용히. 야행성 동물을 제외하고는 깊은 숙면을 취합니다. 그들은 발가벗고 있으면서 피부 호흡을 해요. 그들은 땅에다가 누워서 나무 이파리를 덮고 잔다 그래요.
근데 사람은 낮에 햇볕을 쬐지를 못해. 밤 늦게까지 잠을 안 자고 음식을 먹거나 과로거나 온갖 근심 걱정이 많아서. 그리고 음식은요, 우리는 원래 기본적으로 채소와 과일과 곡식을 먹도록 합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래에요, 무엇을 먹을 것인가라고 하는 콜린 캠벨이라고 하는 미국 의사가 또 이제 이, 이 책은 원래 The China Study라고 그래갖고 중국인 만성 난치병 환자 이만 오천 명을 대상으로 스타디를 했는데, 병이 생기게 하는 음식들은요, 사 대 유해식품, 밀가루, 흰설탕, 우유제품, 그 다음에 튀김용 기름, 동물성 음식, 이런 것들을 먹게 되면 피가 오염돼. 근데 치료는 자, 채소와 과일과 곡식. 불교 경전이라든가 성경의 창세기도 보면 채소와 과일과 씨앗을 먹도록, 그리고 우리 몸의 구조가 다 거기에 합당하도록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보면은요, 지금 소위 난치병이라는 환자, 고혈압, 당뇨 또는 만성 피부질환, 그리고 암 환자들에게 하루에 생야채즙을 많이 먹게 하고, 야채 샐러드와 과일을 많이 먹게 하고, 정백되지 않는 곡식 위주를 먹게 할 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생 동물처럼 자, 땅에다가 접지를, 즉 earthing이라고 그래가지고 요즘 이 땅과 접촉을, 그래 될 수 있으면 어떻게 땅과 접촉을 할 건가? 뭐 환자들은요, 특히 암 환자인 경우에는 이렇게 생명력이 고갈됐다고 볼 수 있어요. 면역력이. 그 건전지 같으면은 전기가 방전돼 버린 것인데 거기에 이제 충전을 시켜줘야 돼. 이제 충전시키는 방법은 땅으로부터 충전시키는 방법. 그게 이제 earthing, 접지하는 방법이에요. 지금 접지하는 그런 의료기들이 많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에너지를 충전시키는 방법. 그게 피부호흡, 흔히 풍욕이라고 해요. 태양으로부터 에너지를 받는 방법. 그게 햇볕을 쬐고 태양의 에너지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생야채와 과일을 많이 먹는 거예요. 마음으로 에너지를 받는 법. 병에 대한 부정적 생각을 버리고 이미 다 나았다는 신념을 가지고 병을 넘어서 삶의 고귀한 목표를 향해서 도전적으로 나아갈 때, 그때 웬만한 병은 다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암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병원에 이를테면은 자궁내막암이라든가 또는 유방암이나 피부암이나 백혈병이나 임파선암이나 이런 암 환자들이 반드시 수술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아까 이야기, 이야기한 소위 산소요법이라고 할 수 있는 땅과 늘 접촉하게 하고 햇빛을 쬐고 그 다음에 피부 호흡을 하고.
커피 간장 같은 걸 통해 가지고서 해독을 하고 생야채와 생야채즙을 많이 먹게 하고 이런 병 없는 야생 동물과 같은 방법을 했, 한 육 개월이나 일 년쯤 후에 수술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 의사에 가서 다시 재진을 해보면 아, 이제 수술할 필요가 없다. 이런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병을 치료할 때 꼭 이것만이 옳다, 이제 이런 생각은 버리고 환자도 자신의 치료를 위해서는 어떤 특정한 방법에다만 하지 말고 다차원적으로 여러 가지 방법을 우리가 같이 살펴보아야 됩니다. 저는 이제 그 제이 전공이 의학사와 의학철학인데 수천 년 동안의 의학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하나의 교훈은 건강과 질병을 설명할 수 있는 단일 이론은 영원히 존재할 수 없다. 곧 병을 치료하는 유일한 방법, 이것만이 옳다는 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산 정상에 오르는 길이, 즉 등산로가 여러 가지 있듯이 병을 치료하는 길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산 중턱까지밖에 안 간 사람은 내가 지금 오르고 있는 등산로 그것 꼭 하나만 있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산 정상에 오른 사람은 등산로가 여러 개, 즉 산 정상에 오르는 길이 여러 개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의사가 고혈압이나 당뇨나 피부병이나 이것은 오로지 약으로만 치료해야 되고 평생 약을 먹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거나, 또는 암 환자에게는 수술, 항암제, 방사선 외에는 일체 다른 방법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다면 그는 산 중턱까지밖에 안 가 있단 말입니다. 그런다고 해서 제가 산 정상에 가 있다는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우리는 병을 치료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 방금 이야기한 많은 사람들은 고혈압, 당뇨약을 평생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많은 의사들은 고혈압, 당뇨약은 한두 달 안에 필요가 없다. 이런 생, 이런 방법도 있단 말입니다. 어떤 분들은 암 환자에게 수술, 항암제, 방사선 외에는 일체 다른 방법 필요 없다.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다. 어, 그것보다 훨씬 쉬운 방법이 있다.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즉 산 정상에 오르는 여러 가지 길이 있듯이 우리 질병을 치료하는 길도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래서 옛 가르침에 대도는 평이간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큰 대자하고 길도자. 위대한 진리는 쉽고도 간단 명료하다. 병을 치료하는 것도 매우 쉽고 간단 명료합니다. 어떻게 치료하면요? 병의 원인을 치료하면. 병의 원인은 뭐예요?
피 속에 있어서는 안 되는 독이 쌓이고 꼭 있어야 되는 영양소와 산소가 부족한 것이 병의 원인이에요. 그 병이 병명이 무엇이든지. 그럼 병의 치료는 어떻게 합니까? 있어서는 안 되는 독을 빼고 해독을 하고 꼭 있어야 되는 영양소와 산소를 보충해주면 피가 알아서 치료를 한단 말입니다.